구독을 안 하면 까만 돌멩이로 때려줄 거야. 구독해, 임마!
비치는 거 속옷이에요, 비키니예요? 비키니를 왜 입어요, 집구석에서? 이게 원래 이렇게 좀, 원래 이렇게 좀 섹시한 옷인데 너무 야해가지고 올렸어, 위로. 너무 야해. 이런 거 입지 말라 그랬단 말이야. 까강이 안 야함! 우리 매니저 안 야함! 야, 누가요? 알잖아요. 아, 방송에서 맨날 대놓고 얘기하잖아. 이런 거 입지 말라고. 아,
어, 설아, 방송 중이냐?
아,
어, 방송 중인데, 설아, 어, 옷이 좀 과하다?
응. 올렸는데 왜?
어, 좀 이따 위에 걸치고 해.
올렸다고.
받고 받고 나서 위에 걸치고 해.
올렸는데?
하지 말고,
어?
하지 마라.
어?
위에 좀 이따 걸치고 해.
알았어.
아니야, 괜찮아. 재밌게 방송해.
밥 안 먹었다며.
아, 좀 이따 시켜 먹으려고.
죽을래?
나?
<laughs> 죽을래?
밥 안 먹다 죽이는 건 좀 그렇잖아.
빨리 먹어.
오케이.
아,
음.
뭐야. 선비가 또. 저는 역갱 담당인가 봐요. 퀵뷰는